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 TV의 변부장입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 TV는 보험 채널로 보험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나 지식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아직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 오른쪽 맨 밑에 구독이라고 써있는 글자를 눌러주셔서 구독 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변부장에게 물어봐 네이버 카페도 있으니까 카페 들어오셔서 회원 가입도 해주시고 보험에 대한 더 많은 정보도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제 A 보험사의 사업용 수상 레저보험 보험료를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제 2023년 오늘이 9월 8일인데요. 현재 기준해서 사업용 수상 레저보험의 보험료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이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변부장이 취급하는 수상 레저보험 같은 경우는 이제 A사가 되겠는데요. 이 A사 예전 같으면 사업용 수상 레저보험의 보험료가 메리트라고 해야 될까요? 타사랑 비교했을 때 사업용이 저렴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가입하신 사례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무동력이라든지 개인용은 괜찮으셨는데 이제 사업용 같은 경우는 B사, 뭐 C사 이런 데랑 비교했을 때 이제 보험료적으로 큰 메리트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변부장이 별로 추천을 드리지 않았었는데, 이제 지금 현재 타사는 수상 레저보험을 특별히 변부장이 취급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A사 같은 경우 사업용 수상 레저보험의 이제 보험료율이 23년도에 들어서서 좀 경쟁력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카메라를 틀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작년에 가입하신 이제 증권을 보시면은 이제 보험료가 이제 나오죠. 이제 그거랑 비교하셨을 때 혹은 이제 뭐 다른 데서 견적을 받아 보셨을 때 이제 비교를 좀 하실 수 있도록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타사 거를 아예 취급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더 비싸다 싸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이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수상 레저보험을 준비를 하시고 보험료를 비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분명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크게 그 뭐 무동력도 있고 뭐 하겠지만, 오늘은 이제 그 동력 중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사업용 그 수상레저 기구의 보험을 가입하는 그런 수상레저 기구가 요트와 모터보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를 이제 보험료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모터보트 같은 경우 사업을 하시다 보면은 반드시 이제 견인용도 이렇게 견인용 수상 레저기구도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으시죠. 그래서 모터보트 같은 경우에 견인용과 비견인용의 경우 보험료가 좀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보험료 표를 띄워드리겠지만 요트, 그 다음에 모터보트, 그 다음에 견인용 모터보트 10인승 기준으로 해서 보험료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변부장이 이렇게 띄워드릴 거예요. 동력 요트의 경우에는 인당 보험료가 한 96,000원입니다. 예전보다는 살짝 올랐더라고요, 보험료가. 그래서 인당 96,000원이기 때문에 10인승이라고 가정했을 때는 연보험료가 한 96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보험료는 이 A사에서 한 약 여러 가지 이제 할인 특약을 넣어서 한 25% 정도 할인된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대 30%까지 이제 할인을 받으실 수는 있는데 내수면으로 제가 설계를 했어요. 해수면보다는 수상레저기구는 내수면에서 많이 이렇게 수상레저 사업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한 15% 할인 기준으로 보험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요트는 그렇고요. 모터보트 가겠습니다. 모터보트는 이제 10인승 기준 인당 약 80만 원. 네, 한 80 몇만 원인데 약 80만 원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10인승이다 그러면 약 보험료가, 연보험료가 한 800만 원 이렇게 나오겠고요. 견인용 모터보트 10인승의 경우 인당 약 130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10인승 기준으로 얼마죠? 1,300만 원이 연간 보험료가 되겠습니다. 네, 이게 뭐 비싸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작년에 비해서는 또 저렴해졌고 또 그 전보다는 또 많이 저렴해진 보험료이기 때문에 이제 변부장이 특별히 이렇게 촬영을 해봤고요. 네, 타사의 보험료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잘 모르겠지만 타사도 보험료가 떨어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문제는 인수가 잘 안 되죠. 수상레저보험 같은 경우 특히 사업용. 개인용은 그나마 또 인수한 데도 있고 한데 사업용은 갱신계약 정도 인수를 하고 있는 회사가 또 대부분이고 신규를 잘 안 받는 경우가 많고 이러기 때문에, 그리고 특정 어떤 대리점에서만 취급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많은 정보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변부장이 수상레저보험을 취급하는 A보험사의 사업용 수상레저보험 대표적인 요트와 모터보트, 견인용 모터보트의 사업용 인당 보험료가 어느 정도 되는지, 뭐 예를 들어서 10인승인 경우 연간 보험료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계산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가지신 요트가 몇 인승이냐 이렇게 해서 인당 곱하기 인승 하면 연보험료가 나오니까요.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A사의 사업용 수상레저보험의 보험료 2023년 9월 8일 기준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 SNS 보험 대리점 변현숙 보험 설계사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대리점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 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SNS 보험 대리점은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SNS 보험 대리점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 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